아, 추운 날씨 이렇게 아, 저희들 출판기념회에 와주셔서 멀리 부산에서, 아, 저는 제주에서 왔습니다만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 오십 년 만에 작품집이 나오는 유래는 아마 문학, 어느 나라 문학사에도 아마 없을 겁니다. 이 책을 내게 된 취지와 의의에 대해서는 우리 이상교 이사장님이 앞에서 자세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아, 그동안 이걸 아, 계획하고 출판하고 추진하고 하는 그 어려움이 굉장히 많은 걸 여러분이 아실 겁니다. 개인 어, 수필집이 아니라 선집, 어, 전, 여러 사람들에게 작품을 내기 때문에 일일이 그분들에게 전화를 하고 주소를 찾고, 그런데 다들 돌아가신 분이기 때문에 그 연락, 연락하는 과정, 그 집행하는 과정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교 회장님의 그 뚝심, 그것이 아니었으면 참 책이 나오는데 어렵지 않았겠나. 그런 의미에서 이상교 선-, 회장과 이주, 예, 이완영 주간, 그리고 김윤정 편집장, 그 밖에서 용순 대표, 이런 우리 모두들 애썼습니다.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음. 저는 이 책을 받아보면서 저 자리에서 잠깐 생각을 했습니다. 일회, 일회 비천덕 선생님은 제가 대학교 삼 학년 때 영시를 일 년 동안 배운 그런 인연이 있습니다. 또 이승 선생님은 제가 대학교 사 학년 때 일 년 동안 선생님께서 문법을 배운 그런 인연이 또 있습니다. 아, 그 밖에 이제 김태길 선생님도 행사 때 들어 뵈었고 긴 대화는 나누지 않았지만은 다 저희 대단한 선배님들이셨습니다. 그리고 박규환 선생님은 동아일보 구사옥에서 무슨 전시회가 있었는데 그때 이정림 씨하고 같이 오셔서 잠깐 그때 서로 인사를 하고 마지막이 되고 말았습니다. 그 밖에 지금도 생각나는 것은 구회의 정진권 선배, 십 회의 허세욱 선배, 아, 이런 분들은 저하고, 어, 동갑내기입니다. 그래서 정진권 선생하고는 미아리에서 그분이 사시고 나는 장위동 살 때 미아 삼거리에 만나서 그때 우리 모두 가난한 시절이라 짜장면 한 그릇에다가 탕수육 하나 시키고 물양주 시켜놓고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눴던 그런 생각도 나고, 허세욱 선생님도 그랬고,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아, 이분들이 다 세상을 떠나서 우리들하고 다 관계가 끊어졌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 책을 보니까 그 책 속에 모두 있어요. 이승 선생님도 계시고 피 선생님도 계시고 정진권, 어, 우리 동갑내기도 있고. 그래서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, 아, 문학이, 문학이 죽음이라고 하는 이 인간의 그 실존 조건을 문학이 극복하게 해줬구나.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고 떼어놓고 단절시켜 놨지만 문학을 통해서 우리는 이 한 책 속에 공존할 수 있구나. 그러니까 죽음이라고 하는 이 잔인한 얼굴에다가 엿을 먹인 기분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가 문학을 왜 하는가, 문학을 하는 이유가 이런 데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면서 저는 이제부터는 밤에 잠이 깨도 이 책을 뒤적거리면 이분들하고 다 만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정진관 선배를 만나면 미아리에서 우리가 삼거리에서 술 마시던 그때가 생각나고 술잔을 나눌 수 있을 것이고, 비 선생님이나 이승 선생님을 다시 뵙고 그 시간에 묻고 싶었던 질문도 던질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책은 아, 아, 십오 층짜리 아파트와 같아요. 일 층부터 십오 층까지 모두 이분들이 스승님, 선배, 후배, 친구들이 다 십오 층짜리 아파트에 몰려서 살게 됐어요. 그죠? 아래층에서 위층, 위층에서 아래층을 오르내리면서 이분들하고 남은 여생을 대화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고, 아, 죽어도 죽은 것이 아니고 죽음이 우리를 갈라놔도 그 죽음에게 멋지게 엿을 먹여버린 그런 기분입니다. 아, 다시 한번 이 책이 나오기까지 애써주신 우리 이상규 회장, 그리고, 아, 김윤정, 아, 서영순, 어, 어, 그 밖에 우리 김미원 과장 다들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